반갑습니다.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크립토 댕도사 정보방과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혜택을 얻을 수 있는 해외 거래소 가입 링크와 그 외에 혜택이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 알아볼 메타는 NFT 관련 메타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NFT 코인은 지난 상승장의 주역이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가격적으로 큰 펌핑이 나왔었죠. 그리고 주식을 하는 분들은 물론이고 코인을 하지 않는 분들께서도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 만큼 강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엔에프티란 무엇일까요? 엔에프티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대체 불가능 토큰이고, 좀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개별적으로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는 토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일 비트코인이 일 비트코인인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NFT 기술을 곁들인 토큰들은 각자 고유한 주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일한 토큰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일 비트코인이 일 비트코인이다 라는 이런 개념이 NFT 토큰에는 없습니다. 헷갈리면 안 되니까 좀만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NFT 코인 중 대장격인 샌드박스를 예로 들게요. 한 개의 샌드박스는 한 개의 샌드박스의 가치를 가지죠. 하지만 샌드박스 안에, 이 플랫폼 안에 있는 아이템들과 토지들은 각자 다른 디지털 주소를 가지고 있고, 이 무언가들은 각자 다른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그리고 이 NFT 토큰들을 샌드박스 플랫폼 내부에서 샌드박스로 바꾸고 현금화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엔에프티는 크게 분류했을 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림이나 작품의 주소를 넣고 희소성 측면만 활용하는 엔에프티와 각자 다른 주소를 가진 NFT 특성상 신분증, 자격증, 비스무리한 개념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회원권으로 사용이 됩니다. 즉 희소성 측면의 NFT 그리고 회원권 측면의 엔에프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크립토펑크라는 엔에프티는 희소성 측면의 엔에프티고, 최근 회원들 대상으로 파티를 주최한 한국의 벨리곰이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비에이와이씨, 지루한 원숭이들의 요트클럽, 이 엔에프티는 회원권 개념의 엔에프티입니다. 이 엔에프티라는 기술은 아직 우리의 생활에 어, 제대로 쓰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언젠가 실생활을 장악할 잠재력이 있는 분야입니다. 정확히는 NFT 코인이 우리의 실생활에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엔에프티라는 이 기술, 이 기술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엔에프티라는 기술은 큰 기업이 사용하면 할수록 파급력이 강합니다. 조그마한 코인 회사에서 쓰이는 NFT 기술과 거대한 공룡 기업인 뭐 테슬라, 아마존 이런 기업들이 쓰는 NFT 기술은 차원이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파급력은 공룡 기업 쪽이 더 강하겠죠.
하지만 엔에프티라는 기술은 결국 블록체인에서 시작됐고 이 블록체인 플랫폼들에게도 분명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이 NFT 코인 종류 알아보고 짧게 뇌피셜 이야기한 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NFT 코인에는 엔에프티를 제공하는 게임 플랫폼, 그리고 일반 플랫폼, 그리고 NFT 발행을 돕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엑시인피니티, 엔진코인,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플로우 이런 건 게임 플랫폼에 속합니다. 그리고 쎄타토큰, 칠리즈, 에이프 이런 거는 엔에프티를 제공하는 일반 플랫폼 쪽에 속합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알고랜드 이런 플랫폼 코인들은 엔에프티의 발행을 돕는 그런 플랫폼 코인입니다. 즉 엔에프티는 그냥 단순히 NFT 게임, 뭐 샌드박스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다양한 분야에 섞여 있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는 NFT 쪽이 매우 성공해서 큰 가격 상승이 있었죠. 솔라나는 근데 NFT 코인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하지만 엔에프티를 제공하는 디앱들이 상주하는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즉 NFT 코인에 투자를 하려면 좀 더 넓은 틀로 봐야 하고 굳이 NFT 코인이 아니더라도 직간접적으로 효과를 받는 코인들이 있으니까 좀 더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국내보다 해외에 더 많은 NFT 코인이 있으며 한국은 메이저급의 NFT 프로젝트만 존재하며 플랫폼 코인들 이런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알고랜드 이런 플랫폼 내부에 굉장히 많은 NFT 코인이 존재합니다. 댕도사의 영상은 매수 매도의 조언이 아닌 참고용 영상일 뿐입니다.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혜택이 있는 referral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